최근에 쿠키런 브레이버스가 새로운 팩이 나왔다고 합니다. 신규 Ancient 카드들과 새로운 장착 시스템, 그리고 새로운 일러스트, 영웅과 왕국의 시대라는 팩인데요. 과연 기대해도 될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없는데 어떻게 까냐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말이죠. 근데 하나만 있으면 아쉽잖아요? 3탄이니까 3팩은 까야죠. 자, 안녕하세요. K진룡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가 늦었네요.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또 바뀐 게 있다면 기존 울트라 레어는 4장밖에 없었지만 이제 11종이 됐습니다. 자, 카드가 많이 생겼어요. 아, 그리고 목표를 말하자면 제 개인적인 목표, 이번에 새로 생긴 필드 마법이 있습니다. 이름이 정확하게 뭔지 기억이 안 나지만 UR 카드인데 엑조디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색을 다 돌려서 이길 수가 있는 그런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 another 일러스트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걸 목표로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에 30팩이고 크리스탈 쿠폰 또는 컬렉션 카드 한 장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첫 번째 팩. 바로 이렇게 쿠폰이, 이렇게 카드 일러스트가 많이 바뀌었는데 코드 따로 빼놓고 용사맛 쿠키, 벨벳 케이크 맛 쿠키, 푸른 주스 맛 쿠키, 올리브 맛 쿠키,
새로운 만남은 곧 새로운 기쁨!
올리브 맛 쿠키.
함성을 질러라! 나 홀리베리 쿠키가 이곳에 왔다!
주작 아닙니다. 진짜 주작 아니에요. 뭐야. 예, 벌써 Ancient 쿠키가 떠졌네요. 홀리베리 맛 쿠키 레벨 3, 체력 5고요. 그리고 이제 애들이 좋아하게 이렇게 스킬명이 생겼습니다. 이 쿠키가 받는 3 이상의 데미지는 2가 된다. 그러니까 무조건 2 데미지로밖에 못 때리는 강력한 탱커죠. 3코스트 3 데미지, 그리고 자신의 다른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이 턴 그 쿠키의 공격 데미지를 플러스 1 한다. 적deck하고 잘 어울리죠? 화력적으로 보면. 화력적으로도 있고, 그리고 스킬도 굉장히 좋고. 와일드베리 그런 애들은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결국 높은 데미지를 맞으면 끝나버려요. 하지만 홀리베리 쿠키 무조건 2가 된다. 이게 엄청난 장점으로 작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킬명 생기고 막 스킬 이런 게 생겨서 좋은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제가 카드 유무만 알지 Ancient 정확하게 능력이 뭔지는 잘 모릅니다. 이건 컬렉션 카드인가 보네.
용사맛 쿠키, 린저 쿠키, 연금술사맛 쿠키, 석류맛 쿠키, 빛을 가호받은 검. 오, 이렇게. 이게 쿠키런 킹덤 뭐냐, 홀리베리 왕국 업데이트 때 생긴 일러스트로 알고 있는데 떠졌네요. 근데 이거 UR이 전에는 한 장밖에 안 떴었는데 이번 팩은 모르겠다. 쿠폰. 마라맛 쿠키, 린저 쿠키, 민트 초코 쿠키, 블랙 레이즌 맛 쿠키, 소울잼 별이의 빛. 소울잼이란 카드인데 보라색 카드고 3코스트에 사용하여 상대의 레벨 2 이하의 쿠키를 2장까지 선택한다. 그 쿠키 HP에 위에서부터 한 장까지 trash에 놓는다. 그리고 이 카드 자신의 다크 카카오 쿠키에게 장착을 할 수 있다. 그 쿠키는 상대의 효과의 대상으로 선택되지 않고 trash 되지 않는다. 이렇게 전용 카드 효과와 전용 쿠키에게 장착을 해서 시너지 낼 수 있는 그런 소울잼이라는 카드인데, 일단 효과 대상 되지 않고 trash 안 된다는 건 그냥 보라색 미러에서는 얘, 다크카카오랑 얘 유무가 정말 중요하겠네요. 소울잼 떠줬습니다. 쿠폰은 내가 써야지. 악마맛 쿠키, 커스터드 맛 쿠키, 무화과 맛 쿠키, 퀸 아마망 쿠키, 소울잼 진리의 빛. 오, 바로 떠주네요. 파란색 소울잼이고요. 자신의 덱 위에서 3장을 본다. 그 중에서 2장까지 패로 가져오고 남은 카드는 원하는 순서 덱 위에 아래 덱의 위에 놓는다. 그리고 이 카드 자신의 퓨어 바닐라 쿠키에게 장착할 수 있다. 쿠키 공격할 때 자신 덱에서 한 장 뽑는다. 야, 파란색 덱에서는 진짜 좋네요? 파란색 덱이 드로우를 많이 한 다음에 그 패를 코스트로 사용해가지고 공격하는 전술이 많은데 그 드로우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으니까, 심지어 원하는 순서 덱 위에 놓는 거니까 다시 뽑을 수도 있고. 야, 소울잼 개사기인데? 컬렉션 카드. 딸기맛 쿠키, 벨벳 케이크 맛 쿠키, 우유맛 쿠키, 퀸 아마망 쿠키, 열정과 낭만의 홀리베리 왕국, 그리고 에이션트 4명이 모여있는 일러스트네요. 컬렉션 카드. 캡사이신 맛 쿠키, 신관 치즈볼새, 자색 고구마 맛 쿠키, 허브 맛 쿠키, 말차 맛 쿠키, 그리고 이거는 너네들이 왜 같이 있니? 말차 맛 쿠키 2레벨의 4체력이고 스킬 음침한 어둠. 자신의 support area가 7장 이상이라면 상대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그 쿠키에게 1데미지를 준다. 3코스트 3데미지. 2레벨 4체력으로 쓰긴 좋아 보이네요. 그 기존 2레벨 4체력 애들은 X코스트 공격이라는 장점 빼고는 없었는데, 초록색 같은 경우에 support area를 금방 채우니까 얘를 내가지고 쭉 때리고 3코스트 때리고 체력이 부족하다 그러면 수호신 그거였나? 그걸로 또 내리고, 그런 전략적인 전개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컬렉션 카드. 마라맛 쿠키, 린저 쿠키, 비트맛 쿠키, 석류맛 쿠키, 빛의 가호를 받은 검, 그리고 얘들이 왜 싸우지?
어우, 용감한 쿠키, 크림 브륄레 맛 쿠키, 솔방울 맛 쿠키, 부글거리는 감초바다, 스모크 치즈 맛 쿠키. 아유, 이런 나쁜. 3레벨 5체력, 4코스트 4데미지, 그리고 1코스트를 사용하여 자신 break area에 있는 레벨 1 쿠키를 한 장 선택한다. 쿠키를 등장시킨다. 야, 무서운데 얘? 황색 자체가 break area를 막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1레벨 쿠키로 대표적인 거면 바나나 맛 쿠키 1레벨 4체력 또는 마시멜로 맛 쿠키. 심지어 등장시키는 게 스킬도 아니라 공격이다 보니까 야, 강력한 했는데요? 어쩌면 시간지기보다 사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컬렉션 카드, 마법사 맛 쿠키, 캡틴 캐비어 맛 쿠키, 웨어울프 맛 쿠키, 로얄 마가리 맛 쿠키, 황금 낙원의 콜로세움, 그리고 Ancient 5명 그려져 있는 일러스트. 쿠키런 킹덤 쿠폰, 로얄 베리 맛 쿠키, 벨벳 케이크 맛 쿠키, 예언자 맛 쿠키, 석류 맛 쿠키, 고대 봉인수. 또 쿠폰이다. 쿠폰이고, 건볼 다이버 맛 쿠키, 벨벳 케이크 맛 쿠키, 비트 맛 쿠키, 독버섯 맛 쿠키, 요정 왕국의 악보. 쿠폰 빼주고, 캡사이신 맛 쿠키, 달토끼 맛 쿠키, 아보카도 맛 쿠키, 용머리의 카누 미니어처, 와일드베리 맛 쿠키, 또 레드의 와일드베리 맛 쿠키가 나왔네요. 스킬 정면 돌파, 패를 한 장 버린다. 상대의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그 쿠키에게 1데미지를 준다. 1데미지면 적deck치고는 조금 짠데? 3코스트 3데미지, 그리고 자신 support area에 소울잼 카드가 있다면 1데미지를 준다. 오, 소울잼하고 연계가 가능한 카드인가 보네요. 근데 3코스트 4데미지인데 결론적으로 2레벨 4체력이면 나쁘진 않네요. 진짜 두 개가 믹스 코스트고. 쿠폰 따로 빼주고. 아니 되겠다. 그냥 쿠폰을 한 곳에 모아두자. 쿠폰을 한 곳에 모아두자. 라즈베리 맛 쿠키, 닌자 쿠키, 웨어울프 맛 쿠키, 찰스, 혼돈의 인형극. 이거 그거 아닌가? 그거 이번에 쿠키런 킹덤에 나왔던 그거 뭐냐? 루피 맛 쿠키. 루피 맛 쿠키가 나왔을 때 있던 그 일러스트 아닌가? 아직까지는 UR이 홀리베리 맛밖에 안 떴는데 설마 UR이 한 장만 있는 걸까요? 공주 맛 쿠키, 탐험가 맛 쿠키, 당근 맛 쿠키, 위령비 앞에서의 묵념, 다크초코 쿠키, 1레벨 3체력, 2코스트 1데미지. 그리고 자신 trash에 있는 카드가 15장 이상이라면 상대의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그 쿠키 HP 위에서부터 한 장까지 trash에 놓는다. 그냥 이제 체력을 깎아버리네요. 1데미지 준 다음에 막타 부족하네? 너 체력 깎을게. 그런 연기가 되는.
그랑 마들렌 쿠키, 캡틴 캐비어 맛 쿠키, 솔방울 맛 쿠키, 올리브 맛 쿠키, 열정과 낭만의 홀리베리 왕국, 검볼 다이버 맛 쿠키, 벨벳 케이크 맛 쿠키, 연금술사 맛 쿠키, 황금도시의 관제실, 휘낭시에 맛 쿠키 2레벨 4체력, 2레벨 4체력이고 신성한 호위, 상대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그 쿠키에게 1데미지를 준다. 그리고 이 쿠키 HP 위에서 한 장 자신의 다른 쿠키의 HP 위에 추가한다. 3코스트 2데미지. 다른 쿠키에게 HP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쿠키가 되겠네요. 로얄 베리 맛 쿠키, 마지팬 맛 쿠키, 자색 고구마 맛 쿠키, 허브 맛 쿠키, 별의 가오를 맞은 검, 딸기 맛 쿠키, 팬케이크 맛 쿠키, 비트 맛 쿠키, 퀸 아마만 쿠키, 황금 낙원의 콜로세움. 그러니까 쿠키런 킹덤 일러스트인데 진짜 친숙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번에 왜 쿠폰이 왜 여기 있지? 그럼 이게 좋은 거란 뜻인가 설마? 라즈베리 맛 쿠키, 벨벳 케이크 맛 쿠키, 아보카도 맛 쿠키, 퀸 아마만 쿠키, 버터 롤 맛 쿠키. 이게 시크릿 레어네요. 일러스트가 배경이 딱 바뀌어있는. 첫 번째 시크릿은 버터 롤 맛 쿠키입니다. 코스트 3체력이고 강력한 반죽 실험, 자신 support area에 있는 카드를 한 장 trash에 놓는다. 자신의 battle area에 있는 다른 노 쿠키의 한 장까지 active로 한다. 2코스트 1데미지. 그러니까 support area를 버림으로써 그 쿠키 다시 active에서 attack할 수 있는 그런 연계가 가능할 것 같은데, 저는 제가 만약 녹덱을 쓴다면 굳이 얘까지 써야 될 이유를 잘 모르겠네요. 아직. 뭐 나중에 연구돼가지고 갑자기 얘 1tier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 전에 카드 평가, 저 옛날에 카드를 깐 게 많았는데 그 카드를 막 잘 쓰이고 그런 모습을 많이 봐가지고 함부로 평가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쿠폰, 라즈베리 맛 쿠키, 닌자 쿠키, 무화과 맛 쿠키, 치즈패드 석화 반짝 있는데 수은기사 쿠키, 2레벨 4체력이고 수은기사의 사명, 자신의 support area가 5장 이상이라면 상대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그 쿠키에게 1데미지를 준다. 4코스트 3데미지. support area가 어차피 녹색에서 낭낭하게 쌓이니까 1데미지 주기 편하겠네요. 쿠폰이 이번 앞에 있다면 특별한 카드라는 건데, 그랑 마들렌 쿠키, 캡틴 캐비어 맛 쿠키, 예언자 맛 쿠키, 원로회의의 선택, 스타더스트 쿠키 레어인데 2레벨 3체력이고 2코스트 2데미지, 그리고 1코스트에 사용하여 상대 남은 HP가 1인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그 쿠키를 상대 break area에 놓는다. 플립으로 살았는데 기분 나빠져. 너 사망. 이런 게 되겠네요. 쿠키가 HP 1로 살아남는 경우가 제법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컬렉션 카드.
딸기맛 쿠키, 달토끼맛 쿠키, 연금술사맛 쿠키, 영원한 풍요의 골드치즈 왕국, 스타더스트 쿠키, 그리고 다크 카카오맛 쿠키랑 흑당맛 쿠키인가요, 얘? 또 컬렉션 카드. 실론 나이트 쿠키, 코코아맛 쿠키, 웨올프맛 쿠키, 황금 낙원의 콜로세움, 마스크 치즈맛 쿠키, 그리고 이거는 퓨어 바닐라랑 세인트 릴리가 있네요. 마스크 치즈 1레벨 2체력이고 황금도시의 수호자. 이 쿠키가 기절했을 때 1코스트를 사용하여 자신 패에서 황 쿠키를 한 장까지 등장시킨다. 그리고 쿠키 HP를 플러스 1한다. 2코스트 2데미지. 추가 체력을 부여함으로써 더 잘 버티게 하는 그런 강력한 카드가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레벨 제한이 없네요. 이제 보니까. 야, 레벨 제한이 없다면 시간지기에게 하나 더 줘서 잘 버티게 하는 쿠폰. 마라맛 쿠키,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 웨올프맛 쿠키, 석류맛 쿠키, 고대의 봉인수. Uncommon 그런 카드에서도 중요한 카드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다른 팩이 많다 보니까 빠른 진행을 위해서 다 스킵하고 있습니다. 마라맛 쿠키, 탐험가맛 쿠키, 무화과맛 쿠키, 골드치즈 가디언 골렘, 탕탕 후루 후루. 오, 일러스트는 다크 카카오. 노련한 사냥꾼. 이 턴에 쿠키의 공격을 상대 쿠키가 기절하면 이 쿠키를 active한다. 1코스트 1데미지, 1레벨 2체력. 살짝 애매해 보이네. 체력도 낮고 데미지가 뭐 이 효과가 효과는 진짜 좋은데 데미지가 살짝 아쉽네요. 쿠폰이 앞에 있다는 건 뭐 확정이라는 뜻이겠죠. 마법사 맛 쿠키, 스파클링 맛 쿠키, 솔방울 맛 쿠키, 로얄 마가리 맛 쿠키, 달콤 쌉싸름한 향로 마법사 맛 쿠키, 벨벳 케이크 맛 쿠키, 예언자 맛 쿠키, 영광의 대관식, 감초 맛 쿠키, 그리고 다크 카카오. 1레벨 3체력, 스킬은 검은 저주의 번개. 이 코스트 사용하여 상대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그 쿠키에게 1데미지를 준다. 그리고 상대의 덱 위에서부터 한 장 trash 놓는다. 3코스트 2데미지. 쿠키에게 데미지를 주고 그리고 상대 덱까지 깎는 그런 카드가 되겠네요. 그리고 보라색이 점점 전투 계열에 가까워지는 것 같다. 아유, 3팩이 남았네요 벌써. 실론 나이트 쿠키, 신관 치즈볼새, 아보카도 맛 쿠키, 블랙 레이즈 맛 쿠키, 승리의 연회, 악마맛 쿠키, 커스터드 맛 쿠키, 당근맛 쿠키, 카라멜레온 맛 쿠키, 부글거리는 감초바다. 이제 뭐 안 뜨네요. UR은 결국 또 한 장만 뜨는 거야? 설탕 노움이 왜 있어? 벨벳 케이크 맛 쿠키, 당근 맛 쿠키, 퀸 아마맛 쿠키. 뭐 있네? 열정과 낭만 넘치는 홀리베리 왕국. 아 맞다, 이거였지? 홀리베리. 결국 이것도 UR은 한 장밖에 뜬다는 건데 빡센데? 일단 카드 정리부터. 아 근데 두 팩 이거 할 수 있으려나? 일단 이거 팩을 저번처럼 미리 까놓겠습니다. 아우 드디어 다 깠네. 넥스트 유니버스 때는 딱 카드만 있으면 까면 됐었는데 이젠 이런 거가 다 구별해야 되다 보니까 힘들었네요. 자, 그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그 전에 확인할게. UR이 홀리베리만 있는 거지? 야, 큰일이네. 뜰려나 어나도 걔가? 잠시만. 바로 떠지네. 스냅드래곤 1레벨 2체력 스킬 피어나는 용의 기운. 이 쿠키의 battle area가 있다면 자신의 적색 레벨 2 이상 쿠키의 공격 데미지를 플러스 1한다. 공격력이 에두이다듀. 브레이크 area가 9레벨이야. 와일드 배리어 6 데미지 하면 7 데미지야. 근데 얘 자체는 데미지가 약고 체력 낮고 레벨도는 그래도 낮네. 그거 템포저가 아니라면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우, 바로 클로티드 크림 쿠키 2레벨 4체력 집정관의 명령 기동 턴 1회 1코스트 자신 덱 위에서부터 한 장 공개한다. 그 카드가 청색 레벨 2 쿠키라면 상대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그 쿠키에게 1데미지를 준다. 3코스트 3데미지. 그리고 자신 support area에 소울잼 카드가 있다면 상대의 쿠키가 1레벨이라면 1데미지를 준다. 소울잼 연계 카드가 많네요. 전에도 소울잼 효과랑 연계하기 좋아 보이는 게 deck top을 바꾸니까 좋아 보이네요. 데미지 연계하기가. 오이스터. 오이스터 2레벨 1체력 스킬 진주 군대의 호위. 이 코스트 패를 한 장 버리고 상대 쿠키를 한 장까지 선택한다. 그 쿠키에 1데미지 준다. 그리고 이 쿠키를 자신의 덱 메뉴에 놓는다. 이 코스트 1데미지? 뭐하는 애야? 이거 무한 콤보 놀이라는 거야 이거? 오. 이제 넌 좀 그만 또. 어? 우리 감초 시크릿이야? 씨. 아, 감초 시크릿이야? 씨. 시크릿은 확정인 건가 이번 팩은?
내가 저지른 일을 똑똑히 기억해.
난 이 세계의 진실을 알고 싶었어.
어? 그럼 UR은 안 떴네? 3레벨 5체력, 스킬 백합의 치유. 1코스트를 사용해 자신 support area에 있는 no 카드 한 장까지 이 쿠키의 HP에 추가한다. 체력 증가 효과가 있고요. 4코스트 4데미지, 그리고 1코스트를 사용하여 이 쿠키의 남은 HP가 5 이상이라면 상대 support area에 있는 active 카드 한 장까지 선택한다. 그 카드를 trash에 놓는다. 싸가지 없는 쿠키가 다 있나 이러니까 네가 어둠만이 그러니까 HP가 5죠. 딱 5일 때 하면 상대 support를 견제할 수 있다. 네, 개사기네. 소울잼, 오. 소울잼 풍요의 빛. 3코스트 상대 모든 쿠키에게 1 데미지를 준다. 그리고 이 카드에 자신의 골드치즈 쿠키에게 장착할 수 있다. 그 쿠키의 HP를 플러스 2 한다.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골드치즈 쿠키가 ancient 중에 체력이 적은 편에 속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연계가 좋아 보이네요. 상대 쿠키, 모든 쿠키에게 1 데미지를 주고. 여기 좀 떠줬고요. 골드치즈 뜬다는 뜻이야 그러면? 시크네? 아, 결국 안 떴어 그 필드 마법을. 은방울맛 쿠키 1레벨 2체력. 스킬 빛나는 화살촉의 의지. 이 쿠키가 기절했을 때 자신 support area에 있는 카드를 한 장 trash에 놓는다. 자신의 support area가 5장 이상이라면 상대 모든 쿠키에게 1 데미지를 준다. 기절했을 때밖에 안 되네 이제 보니까. 네, 이 카드는 예쁘네요. 이 고스트 2 데미지. 뒤에 또 뭐가 있네? 아, 같은 은방울이네요. 비교해드려야지. 힐러 비교. 어? UR은 인가 얘가? 그런가 보네. 얘가 UR인가 보다. 흑당맛 쿠키. 3레벨 5체력. 충직한 결의. 1코스트 사용하여 자신 trash에 있는 자카드가 15장 이상이라면 자신 trash에 있는 카드를 모두 deck으로 되돌리고 섞는다. 그리고 상대의 모든 쿠키 2 데미지를 준다. 3코스트 2 데미지, 그리고 자신 deck 위에서부터 한 장까지 trash에 놓는다. 재밌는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뭐 코스트 대비 공격력 약하지만 체력이 5면 높은 편이고 스킬도 나름 나쁘지 않은 편이고 전투자에선 되게 유용하게 쓰이겠네요. 네, 끝이야? 네, 이렇게 해서 개봉을 다 해봤는데요. 자, 먼저 레어 카드 27장이 나왔고요. 슈퍼 레어는 12장이 나왔고 시크릿 레어는 총 3장. 오 레어도는 다르지만 기본 레어가, 그리고 UR이 3장이 떴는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이번에 UR 매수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UR이 한 장밖에 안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뭐 봉입률엔 정답이라는 게 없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살짝 아쉽네요. 쿠키런 브레이버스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카드 게임이어가지고 이번 팩을 기점으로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K진룡이었고 감사합니다.